할렐루야! 사랑하는 케냐한인연합교회 교우 여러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말씀하신 일곱 가지 말씀 중에서 네 번째 말씀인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에 대하여 묵상 나눔을 하려 합니다. 말씀에서 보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말씀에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소리질러 가라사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사 절 말씀 제구 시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온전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되셔서 우리를 죄를 대신 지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을 대속의 은혜라고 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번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존재가 스스로는 하나님께 다가갈 수 없는 자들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다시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복음은 설명하기에 너무나 간단하고 쉽습니다. 복잡하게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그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전도하면 충분한 것입니다. 물론 신앙생활을 하면서 옛 습관을 버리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여정이 계속 남아있기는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아는 것과 복음을 살아내는 것에는 분명한 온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복음을 실제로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마음에 그 마음이 부음받은 성도들에게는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복음에 대하여 진지하게 들으려 하지 않는 모습을 볼 때는 우리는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때로는 가족 중에 불신자가 있는 경우에는 더욱 마음이 아픕니다. 물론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일어나는 모습들을 어쩌면 당연하게 볼지도 모르겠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의 제자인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것을 믿는 믿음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서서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치신 예수님, 그것은 완전한 예수님은 원래 십자가에 못 박히시거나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으실 아무런 이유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으셨다는 것은 본래 우리가 저주받아 하나님께로 버림받아야 마땅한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담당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연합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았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끝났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없이는 영원한 완전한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또 이것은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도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깨달을수록 그리고 또 감사한 마음이 또 더욱 커진다는 것을 우리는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상황과 조건 없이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좋은 하나님 아버지를 기뻐하며 날마다 찬양해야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말씀에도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떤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는지 더욱 잘 알아가는 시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가상칠언의 말씀 묵상을 나눔을 통하여 우리를 향하여 더욱 크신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묵상하면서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대신하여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담당하게 해주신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우리도 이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세상에 죽어있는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 인도하는 작은 예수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